들어갑시다. 당신을 보니 살맛이 납니다. 네, 오늘은 오늘부터 시작해서 야고보서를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온전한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온전한 믿음. 우리는 성경을 살피다 보면 믿음이라는 단어를 여러 방면으로 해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보는 이 오늘부터 살펴볼 야고보서는 로마서와 약간 좀 다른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구원받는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의 모든 죄를 위해서 죽으신 그 사실을 믿을 때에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는다는 것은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그 모든 역사를 나를 위해서 해주신 것을 받아들이는 것을 가리켜서 믿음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나의 죄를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셨고 나를 위하여서 부활하셨고 그리고 승천하셨고 다시 오실 것을 믿는 것이 우리의 구원받는 믿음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방법, 나무의 뿌리와 같은 존재입니다. 이것을 어려운 말로 이신칭의라고 말합니다. 믿을 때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거룩함을 칭함을 받는다라는 뜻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오직 믿음으로. 그래서 구원은 오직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우리가 믿음을 통하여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부터 살펴볼 야고보서는 구원받고 난 이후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 하나님이 만약 우리를 구원받는 것으로 우리의 인생을 끝내셨다면 오늘 다 우리는 천국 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살아야 될 이유가 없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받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 구원받은 이후에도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 있음을 우리에게 오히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구원받은 자로서 이 땅 가운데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구원받은 자의 역할이 바로 이 야고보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그리고 예수님의 그 모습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가는 이 성화의 과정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나무가 뿌리를 통하여서 힘을 낸다면 열매를 통하여 그 나무의 존재를 드러내는 것이죠. 사과나무가 사과를 맺을 때 비로소 아, 저 나무가 사과나무구나 라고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하고 예수님이 원하신 대로 살아가는 것을 볼 때에 아, 저 사람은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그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분이 했던 아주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합시다. 시작. 당신의 예배는 당신이 예배당 문을 열고 나간 다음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의 은혜를 많이 받았다. 그것은 우리가 한 주간 살았던 삶으로 증명을 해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만난 증거를 한 주간 삶을 통해서 살아감을 통하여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종혁이 너를 보니까 네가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보니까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몰랐는데 너의 말을 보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겠어. 그 말을 듣는 것이 진짜 신앙생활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도 이런 얘기를 자주 합니다. 수련회 가서 은혜를 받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더 중요한 것은 수련회를 받은 은혜를 삶으로 옮겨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자주 합니다. 우리가 부흥회를 통해서 은혜를 받기도 하고 여러 가지 많은 것을 통해 은혜를 받습니다. 그 은혜를 받는 것 가운데 머물러 있다면 우리의 신앙은 어쩌면 죽은 신앙처럼 아무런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게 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받은 은혜를 삶 가운데 실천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야고보서를 통하여서 그리스도인의 생활을 위한 실제적인 지침, 정말로 구원받은 백성이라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향하여 손가락질하고, 아, 당신처럼 예수 믿을 것 같으면 나는 예수님 안 믿겠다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말씀대로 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이 이것을 표현하기를 지붕이 없는 교회와 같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했습니다. 건물을 지었는데 기둥도 잘 지어졌고 기초도 잘 놓았는데 지붕이 없어서 비만 오면 모든 비가 예배당 안으로 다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지붕이 없는 교회. 정말로 구원받을 만한 엄청난 은혜를 받은 것처럼 보이지만 세상 가운데는 아무 힘이 없는 교회. 어떻게 하면 이 교회를 다시 한 번 더 올바른 교회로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상 가운데 보여줄 수 있을까? 그것이 바로 이 야고보서에서 우리에게 해주시는 말씀입니다. 첫 번째, 같이 한번 따라해 봅시다. 우리는 주님의 종입니다.
오늘 본문 1절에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오늘 이 편지를 하나님으로부터 대언하여서 쓰게 된 사람이 누구입니까? 야고보라는 사람입니다. 성경에 보면 야고보라는 사람이 한 네 사람쯤 나오게 됩니다. 물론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제자들의 아버지 중에 야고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야고보가 두 명이 있습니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가 있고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야고보는 세베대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이 세베대의 아들은 영향력이 있었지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헤롯 왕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세 사람이 아니라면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야고보라는 사람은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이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말할 때 난 예수님의 동생이야 라고 말한다면 사람들이 그 권위를 인정해 줄 것입니다. 아, 예수님의 동생이라고요? 실제로 이 사람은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이 사람의 결정을 통하여서 교회가 교회의 법을 만들기도 하고 교회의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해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이 야고보는 그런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성경을 살펴보니까 이 야고보는 처음에 예수님의 형제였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셨을 때 예수님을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 야고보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분명히 내 형이었던 내 형이었던 예수가 십자가에 죽는 것을 보았는데 3일 만에 죽음 가운데서 일어나서 직접 나타나서 먹고 마시고 이야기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야고보는 예수님에 대한 생각을 전혀 다르게 하게 됩니다. 이전에는 나의 형이었던 예수, 그러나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1장에 보면 승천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난 이후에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함께 기도할 때에 예수님의 제자, 아우들이 함께 모이게 됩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이 야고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함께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하고 예루살렘 교회의 초창기 멤버가 될 뿐더러 그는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가 됩니다. 그래서 그의 말을 통하여서 바울과 바나바가 가져왔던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증거된 것을 확증하는 일들을 결정적으로 하는 사람이 야고보가 됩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 우리로 말하면 예루살렘 교회 담임 목사, 그것을 내세워도 사람들은 이 야고보를 존중히 여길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야고보는 그런 거 다 내려놓았습니다. 자신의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타이틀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종, 하나님의 종, 야고보라고 자신의 삶의 신분을 결정짓는 것입니다. 왜 그는 그의 신분 가운데 사람들이 우러러볼 수 있는 신분을 다 내려놓고 사람들이 가장 비참하게 생각하는 종이라는 단어를 자기의 신분, 자기를 상징하는 가장 중요한 트레이드 마크로 사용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이 야고보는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 난 이후에 그의 인생의 전환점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나는 예수님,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인데 내가 이때까지 형으로 알고 그의 말에 대해서 불복종한 것을 깨닫고 난 이후에, 회개하고 난 이후에 그는 철저하게 오히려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여서 기도하는 사람이 됩니다. 야고보의 별명이 뭐냐면 낙타 무릎입니다. 얼마나 기도를 많이 했는지 그의 무릎이 낙타처럼 바뀌었다. 그래서 낙타 무릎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야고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야고보서를 읽을 때에 이 야고보서를 기록한 저자도 그렇고 이 야고보서의 말씀을 통해 듣는 청중들에게도 이 야고보는 그냥 열심히 잘 살아야 됩니다, 윤리적으로 살아야 됩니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그 구원의 감격, 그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적어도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것을 자신 있게 이야기하고, 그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다른 것은 다 내려놓고 가장 중요한 삶의 문제를 다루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내세우면서 사람들 앞에 말하고 있습니까? 사람들 앞에 여러분을 소개할 때 제일 앞에 타이틀을 무엇으로 내세우기를 원하십니까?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나도 내가 다른 사람에게 소개할 때 무엇을 가장 중요시 여기는가 많이 생각해 봅니다. 생각했을 때마다 다른 것들을 이 야고보와 다르게 전혀 다른 것들을 내가 내세운 것들을 보면서, 아, 내 삶 속에서 진짜 중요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이신데 내가 다른 것들을 많이 높이고 살지 않았나 하면서 나름대로 회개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우리의 삶에 가장 중요한 것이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인 것을 사람들 앞에 당당히 말할 수 있는 주님의 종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야고보는 나는 하나님의 종이다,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다 라고 자기를 소개하면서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서 흩어져 있다라는 이 말은 이 사람들 가운데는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을 처한 형편에 있는 것을 말합니다. 스데반이 순교하고 난 이후에 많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흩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에 머물지 못하고 전 세계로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는 일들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고, 특별히 흩어져 있다는 말 자체가 무엇을 의미합니까? 정착하지 못하고 나그네로 살아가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심지어는 사회적인 그 열악한 상황 가운데 살아가게 됩니다. 당시에는 로마 시대였기 때문에 로마 황제를 신으로 섬기지 않고 황제 숭배를 하지 않으면 어려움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흩어져 있는 이 교회 공동체, 그리스도인들은 많은 경제적인 어려움도 있었고 사람들 가운데 사회적인 고통을 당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흩어져 있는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전하기를 원해서 하나님은 야고보를 통하여 이 야고보서를 쓰게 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도 여러 가지 많은 문제 속에서 시험과 고통 속에 있는 분들이 있다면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위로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 흩어져 있는 성도들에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위로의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십시오. 어떻게 보면 이 단어 자체가 맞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야고보 사도를 선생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여기서 말하는 여러 가지 시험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 모든 시험들을 다 표현하는 것입니다. 밖으로 오는 시련 같은 고통일 수도 있고, 내부에서 일어나는 유혹 같은 것도 있을 수도 있고, 온갖 것들이 내 삶 가운데 나타날 때마다 특별히 중요한 것은 그 모든 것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쩔 수 없어서 그래 말씀이니까 기쁘게 여겨야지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정말로 기쁘게 받아들여라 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기쁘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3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3절 4절 시작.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먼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날 때 기쁘게 여길 수 있는 방법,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안다는 것입니까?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고 그 인내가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만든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그럼 믿음의 시련이다라고 말할 때 여기서 말하는 시련, 믿음의 연단이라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검증을 하고 시험과 테스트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시험을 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시험을 통하여서 나의 실력을 이렇게 발견하고 평가하기 위해서이죠. 또 이 시련, 연단이라는 단어는 금을 풀무에 집어넣어서 불순물을 빼어내는 작업들을 통하여 순수한 것을 나타낼 때 연단한다, 그 다음에 검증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시련, 믿음의 연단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정리하신 은혜의 방편인 것입니다. 평소 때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알고 있지만 그러나 그것들을 어떻게 사용하며 살아가는지를 잘 모릅니다. 그러다가 믿음의 시련과 연단이 닥치게 되면 그 가운데 속에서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인내하게 되고 그 가운데 속에서 온전한 사람이 되어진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연단할 때에 고난의 풀무불을 통하여서 우리를 연단하시고 우리를 훈련시킨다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하나님에 대한 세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고 있던 것들을 다 걸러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려움이 닥치게 되면 사람은 내가 진짜 붙잡아야 될 것을 붙잡습니다. 나머지를 다 내려놓게 됩니다. 아마 여러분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닥치게 되면 취미생활부터 끊기 시작할 겁니다. 다 끊어버리고 중요한 것만 딱 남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이나 시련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정말로 내가 붙잡고 있는 믿음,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이 믿음의 고난을 통하여 시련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불시험을 만날 때 이상히 여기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그 모든 불시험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를 연단시켜서 정말로 순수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만들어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서 더 아름답고 존귀하고 흠없는 존재로 만들어질 것을 기억하면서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날 때마다 기뻐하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시험의 초점은 온전하고 구비하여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느냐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고난 자체, 시련 자체에 초점을 맞추지 마시고 그것을 통하여 내가 버려야 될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기 시작한다면 그 모든 목적이 성취되면 나머지 시련이나 고난은 사라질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문제에 매달려가지고 그 시련이 지나가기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련을 통하여서 하나님, 내가 버려야 될 것이 무엇이고 내가 깎여야 될 것이 무엇이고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해질 것이 무엇인지를 바라보는 것이 진짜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성숙은 그냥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랬죠. 세상 사람들도 아픈 만큼 성숙한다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믿음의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이 깊어지는 것은 고난이라는 것이 없으면 믿음이 깊어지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어보십시오. 성경의 인물 가운데 어느 누가 고난의 골짜기를 통과하지 않고도 아주 좋은 믿음을 가진 사람이 있는지 아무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남들과 비교할 수 없는 그 자기만의 고난의 골짜기를 지나가게 되고 그 고난의 풀무를 지나감을 통하여서 그 모든 자기가 가지고 있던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깨어지고 부서지고 난 다음에 비로소 하나님의 거룩한 진주처럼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으로 세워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닥치는 그 풍랑이나 고난의 시련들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이 나를 깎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내가 온전해질 것이고 부족함 없는 사람이 될 것이라는 것을 믿으면서 그 고난 가운데 여러분을 변화시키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을 바라보면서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내게 당한 여러 가지 많은 고난들, 그 고난들을 나만 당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위에 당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모든 환난 중에서 위로하시고 건져내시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위로를 환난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타내라고 그 위로자로 하나님 우리를 세우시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또한 허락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시련은 나만 당하는 것 아니고 또 많은 사람들이 당하게 될 텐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우리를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여러분에 있는 모든 시련들, 모든 것들을 믿음으로 하나님 바라보며 이겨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시험이 끝났을 때에 하나님 우리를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험을 만날 때마다 분노하거나 괴로워하지 마시고 왜 나에게만 이런 것이 오느냐라고 하지 마시고 나를 변화시킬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를 온전하게 만드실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시고 기쁨으로 그 믿음의 시련을 직면하며 이겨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같이 한번 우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